이 정부지원 사업의 정보는 중앙정부 부처 수백 개의 산하기관 집행기관, 17개의 광역 및 226개의 기초지자체와 그리고 기타 공공기관 등 수백 개의 개별 주체가 독자적으로 공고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이 공고를 하고 있다는 거고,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복잡한 시스템을 5가지 핵심 채널 유형으로 정리하고 여러분의 기업 유형별로 어떤 포털을 우선 확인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K스타트업이에요. 창업을 준비하거나 초기 스타트업이신 분들은 무조건 알아야 될 플랫폼이죠. K스타트업에서 주목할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업마당이에요. 여기는 가장 광범위하게 정보를 볼 수가 있는 곳이고 중소벤처기업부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마당의 핵심 가치는 검색이랑 필터링이 있어요. 세 번째로 중소벤처24입니다. 여기는 조금 다릅니다. 한 번 인증하시면 K스타트업, 기업마당, 기술보증기금, 상권정보 시스템 등 10개 이상의 연계 사이트를 별도 로그인하지 않고 이용할 수가 있어요. 네 번째로는 소상공인 24예요. 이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운영하는 소상공인 전용 포털이고요. K스타트업은 고성장과 기술 벤처 중심으로 본다면 소상공인 24는 고용과 지역 내수 중심으로 보시면 됩니다. 정리해서 보면 대부분의 기업은 기업마당과 K스타트업에서 지원 사업을 발견을 하고 중소벤처24에서 필요한 서류를 발급받는 이런 동선을 가지게 됩니다.